쌤 안녕하세요.
Hi.
오늘 50생이요. 아, 50세, 50세.
50생이 아니고 <laughs> 50살이에요.
네, 50살이요. 죄송합니다.
우리 조 대표가 흥분했습니다.
네.
<laughs> 자, 안녕하세요. 인천의 용한무당 천신당입니다. 자, 50 계축생입니다. 우리 천신당에 이 계축생 분들이 좀 계십니다. 참 다사다난했을 거야. 그리고 근데 삼재가 이제 나가는 삼재에도 우리 천신당에 오시는 분들은 그래도 인생이 풀어감이 좀 나아졌죠. 직장에서 명퇴하고 경자년에 명퇴하고 해다 이제 또 신축년에 또 취업도 되고, 근데 그러는 동안 이 계축생 여러분들이 마음고생 많이 했을 거냐. 이 경자년에 막 그 명퇴 뭐 이런 거 해서 직장에서 많이 밀려난 분들이 많거든. 참 불쌍해. 남자들은 그런 거 뭐 여자고 남자고 불쌍해. 요즘은 점점 갈수록 임원이나 이사가 나이가 젊다 보니까 자꾸 밀린단 말이지. 야, 그래도 그때 와서 상담할 때 아유 내 나이에 어딜 들어가요 막 그랬지만 여러분들 취직했잖아. 그치? 그런 게 또 좋은 일이라 볼 수 있습니다. 아무쪼록 그저 악삼재의 기운을 <laughs> 물리친 계축생 여러분들 축하드립니다. 아무쪼록. 그런데 이제 임인년에 들어서서 전반적으로 볼 때 소띠들이 참 임인년에 좋다고들 다 해요. 그런데 이제 계축생 여러분도 이제 운에 완전히 갈리면서 임인년에 이렇게 싹이 돋아요. 이제. 그러니까 직장을 다니고 계신 분들은 뭐 이제 직장에서 또 한 가지 흠이 뭐냐면 시기, 질투, 구설이 좀 들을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요런 부분은 상반기에 감안하시고 가야 돼. 또 그거 갖고 스트레스 받고 혼자 또 막 또 전화해서 내가 죽네 사네 하지 마시고, 알고 가면 힘이 들지 않습니다. 모르고 갈 때 힘드는 거라 천신당에서 그래서 이걸 일러드리니까 참고하시고, 또 어떤 게 또 있냐면, 자, 뭔가 살까 말까 갈등하신 분들은 문서를 잡아야 되겠습니다. 그게 나한테 앞으로 2, 3년 안짝에 좋은 결과물이 돌아오는 게 있어서 아까 또 말했듯이 뭐라겠죠? 이 겁재와 겁살이 동시에 드는 우리 계축생 여러분들이니까 뭐라고 해야 되나, 재산을 갖고 있고 뭔가를 살라 그러면 요걸 좀 이렇게 하는 부분에 대해서 한번 상담을 좀 잘 해보고 하세요. 버릴 문서 같으면 버려야 되고 새로운 걸 잡아야 되니까 정리하거나 늙거나 할 때는 연월 일시를 놓고 좀 상담을 하셔서 어떻게 하는 건지 보십시오. 근데 사람은 누구나 감이 좋습니다. 뭐 촉이 좋습니다. 이런 말을 많이 듣는 분들은 요럴 때 자기 촉대로 하다 잘못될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항상 사주는 연월일시를 듣고 보는 거고, 계축생 중에 문서를 잡을 수 있는 그런 기운들이 많이 움직여요. 그러니까 이 문서운이 든다고 또 좋은 것도 아니야. 왜? 때로는 문서를 잡고 더 힘들어질 수가 있으니까 그런 부분을 좀 한 번 더 돌다리 두들려서 잘 생각해서 문서를 잡는다면 그런 것들이 2, 3년 안에 나한테 좋은 결과물을 갖고 올 수 있다. 이렇게 하니까 굉장히 좋겠죠. 자, 그런데 <clears throat> 요즘 시절이 시절인 만큼 또 이런 부분은 좋다고 하겠지만 건강에 신액이 따라서 또 몸이 공곤한 사람이 있어요. 그리고 시국이 이렇잖아. 코로나가 터지고 하니까 상반기는 또 전반적으로 또 건강도 유의해가면서 일을 풀어간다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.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또 보실 게 있어요. 확장을 한다거나 또 이제 하도 힘들어서 또 접은 사람도 있어. 근데 또 이게 임인년에 또 내가 할 수 있다고 또 이렇게 추적추적 될 것 같단 말이지. 내가 봤을 때는. 자, 이런 자영업자들이 이제 또 사업을 시작한다고 한다면 전반적으로 이 지금 동지 숫달 정월 2월까지는 뭔가를 하지 마세요. 좀 흐름을 보세요. 이 세월의 흐름을 좀 타면서 해야지. 아, 임인년에 우리 소띠들이 좋다고 하도 유튜브에서 날뛰니까 또 미쳐 날뛰지 마시고, 자, 나이 50이면 신중할 나이가 됐잖아요, 여러분들. 그러니까 좀 신중하게 해서 흐름을 좀 타다가 문서를 잡고 문서를 움직이고 막 이러신다면 여러분들이 그게 나한테 큰 재물이 돼서 돌아온다. 이렇게 이제 천신당에서는 내다보고 있습니다. 아무쪼록 호사다마라고 잘 될 때도 있고 안 될 때도 있습니다만 여러분들 잘 된다고 운이 들어와서 대박이 친다고 막 이렇게 너무 막 이렇게 들떠서 막 이러지 마시고 뭐든지 천천히, 손은 비가 와도 뛰질 않아. 천천히 가거든. 우리 우직한 성격의 이 소띠들은 어찌됐든 임인년에 10가지의 결과물이 다 좋았으면 좋겠어. 그 정도로 기운이 좋은 우리 소띠들입니다. 아무쪼록 우리 임인년에 계축생 50 여러분도 40대에 마음고생 한 거, 한 2, 3년 마음고생 한 거 임인년에 다 보상 받았으면 좋겠습니다. 하지만 시절이 시절인 만큼 건강은 유의하시고 또 건강하고 또 연말 연시가 이게 연말에 올라갈지 <laughs> 내년에 올라갈지는 모르겠지만 항상 집안이 화목하고 다복하고 가정을 이룬 분들이 많으니까 편안했으면 좋겠습니다. 계축생 여러분 화이팅! 돈 많이 벌면 저 좀 주세요.